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현재 집사부일체라는 예능에서 두각을 보이면서 가수이자 연기자인 이승기님의 타로사주입니다. 1987년 1월 13일 생이고 환원하면 타로사주상 3번 여왕카드예요. 남잔데 여왕인 거야. 그래서 좋은 사주의 개념이 뭐냐면 균형 잡힌 사주를 좋은 사주라고 하는데 남성성이야. 그래서 책임감과 의무, 사고적인 논리, 그리고 계획적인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뭐가 붙었어요? 여왕이기 때문에 여성성이 가미되기 때문에 부드럽고 섬세하고 감성적인 측면도 녹아든 거예요. 그래서 밸런스를 이룬 사주라서 남자가 여왕 카드를 갖고 있다면 좋은 아빠, 좋은 남편감으로서 괜찮은 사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승기가 취미가 있다면 어떤 취미가 앞으로 도움이 되냐면 노래 부르는 가수기 때문에 작곡, 작사, 편곡, 그리고 곡을 디렉팅, 창작하는 봄의 여신으로서의 개념의 에너지를 쏟으면 좋은 거예요. 연기자야? 그러면 연기만이 아니고 시나리오라든가 각본, 극본, 그래서 각색하고 감독, 촬영 이런 거에 뭔가 만들어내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입장으로서의 에너지를 펼치면 좋고요. 그리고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사장이 되어도 괜찮은 사주가 돼요. 이게 임신한 카드이기 때문에 후배를 양성하고 제자를 키워내는 양육가로서의 모성의 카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를 차린다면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겸비해서 잘 이뤄낼 수 있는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성격 유형 검사, 즉 MBTI 검사 결과가 ENTJ의 성향인 거야. 이 카드에 가장 이 영향력이 드러난다면 지도자예요. 통솔력 있는 지도자인데 이게 그냥 윽박질러서 뭔가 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물론 그게 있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이의 외향성에 뭐가 들어있냐면 공감 능력이 플러스가 된 거기 때문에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 고등학교에서 전교회장을 했다는데 좌중을 압도하는 힘도 있었겠지. 그러나 분명히 부드러운 웃음 속에서 으쌰으쌰 뭔가 분위기 메이커로서 안아주는 봄의 여신으로서의 개념도 들어와 있는 그런 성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떤 봄의 역할을 하냐면 선배, 지인, 후배, 그리고 처음 오는 게스트가 조금 힘들어하는 상황이 생겼어도 에이, 나랑 같이 있으면 괜찮아. 힘내서 으쌰으쌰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된다니까. 말은 되지.
땅딱하게 얼어붙은 겨울의 대지에서 새싹 같은 뭔가가 움트는 거잖아요. 봄의 입김을 확 불어주는 거거든. 봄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이승기의 에너지가 펼쳐지니까 얼어붙은 땅들이 녹듯이 할 수 있겠구나. 으쌰으쌰 해보자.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라는 악다구니가 생기는 게 아니고 그런 뭔가 희망적인 에너지가 부드럽게 감싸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봄의 여신으로서의 에너지를 펼칠 수 있는 좋은 사주가 되기 때문에 본인의 이런 성향을 잘 활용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사랑을 주는 관계로서의 부드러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가 나빠지는 거는 딱 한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 이게 역방향으로 흐르면 정말 나쁘게 흘러가는데 역방향의 개념상 딱 하나가 나오는 단어가 바로 엄마 미워라는 개념이에요. 그 개념이 들어오면 모든 생명력들이 다 뭐해? 겨울로 거꾸로 돌아가요. 다 말라붙어. 다 얼어 죽어. 봄의 소생력이 다 사라지는 건데 비단 엄마 미워가 엄마하고의 관계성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마마보이가 되란 뜻이 아닙니다. 엄마하고의 관계성이 좋아야 에너지가 좋게 펼쳐져서 본인이 행복할 수가 있는 거고, 결혼의 팁이라고 얘기한다면 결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내하고 나와의 관계성이 제일 중요하잖아. 그게 1순위임에는 분명하나 장모님하고의 관계성도 중요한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다면 특히 자녀 중에서도 딸하고의 관계성에서 너무 행복하다면 본인 인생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주예요. 근데 딸하고의 관계성이 틀어지면 나는 불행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사주가 되는 겁니다. 특히 엄마 미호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연장자인 여성하고의 관계성을 잘 좋게 해야지만 된다. 그래서 그게 흐트러지면 그 관계가 깨지거나 불투명해진다거나 뭔가 찐덕찐덕 안 좋게 흐른다면 본인 스스로가 행복할 수가 없는 사주가 돼요. 그래서 여성하고의 관계성에 있어서는 루머나 이런 것들이 없어야 되는, 그래야 본인이 행복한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승기를 매니지먼트에서 데뷔시킨 사람이 이선희잖아요. 그래서 이선희의 역할이 이승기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선배면서 동시에 나를 키워주는 여자 선생님의 개념이잖아요. 그 관계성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데뷔가 수월하게 그리고 대박이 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노래 선곡 제목도 완전히 찰떡이네. 누나는 싫어 뭐 이런 제목으로 갔다면 얘가 성공할 수가 없었어. 근데 제목이 누난 내 여자니까 이렇게 불렀잖아. 그래서 성공할 수가 있었던 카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데뷔 연도로 가볼게요.
우리에게 국민 연하남으로서 누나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던 그 노래가 2004년도에 나왔습니다. 2004년도에 이승기의 사주는 뭐냐면 11번 정의 카드예요. 이 11번 정의 카드가 데뷔 연도에 나왔다라는 건 이승기에게 시사하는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노래를 발표하고 데뷔하기 전까지의 얼마나 노력과 얼마나 트레이닝을 많이 혹독하게 받았는지가 느껴지는 거야. 왜 그러냐면 정의 카드는 현대적인 해석으로 오면 좋은 카드예요. 보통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운칠기삼, 나의 노력만으로는 안 돼. 뭔가 운이 따라야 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주변 사람들은 날 몰라주지? 나의 노력의 대가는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서 슬퍼하잖아. 근데 이 카드가 올해 사주로 뜨거나 나의 사주로서 이 카드가 나왔다면 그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확해요. 내가 노력한 만큼만 결과가 딱 나옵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얘기해도 무방한 카드가 돼요. 그래서 1년 전 혹은 몇 년 전부터 이 노래를 발표하기 전까지 이승기가 흘렸던 땀과 노력의 결실이 그대로 나와서 데뷔에 성공했던 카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본인의 인생 전반에 걸쳐서 좌우명을 딴 걸로 해도는 상관없으나 연예인으로서의 삶에 있어서의 좌우명은 이 정의 카드랑 완벽히 일치해야 돼요. 그래서 연예인 생활에 있어서 불투명성이 있어서는 안 돼요. 위법, 마약, 도박, 불법적인 행동 이런 것들은 있어서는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좌우명은, 연예인으로서의 좌우명은 결과는 노력한 만큼 나온다야. 그래서 노력하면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연예인 이승기의 삶에 있어서의 좌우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데뷔 연도에 얻었던 11번 정의카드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전차카드가 가는 한 해로 가볼게요. 이분이 드라마로 성공했던 게 찬란한 유산이라는 드라마에서 본인이 주연을 했었거든. 그때 굉장히 연기자로서의 이승기 입지가 굳혀진 시점인데 이때가 바로 7번 전차카드예요. 물론 1박 2일이란 예능을 통해서도 나왔으나 2018년에 집사부 일체를 통해서 연예 대상을 받았거든. 이때도 역시 7번 카드인 거야. 둘 다 똑같아. 본인의 본업은 원래 가수예요. 그런데 7번 전차카드가 나왔다라는 건 드라마로서의 나의 인생도 꾸준히 앞으로의 모든 미래에 드라마를 같이 겸비하고 가겠습니다라는 목표의식이 생긴 거거든. 그리고 예능인으로서도 이 7번을 얻었다는 건 예능인으로서의 삶도 본인의 목적성에 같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승기는 가수도 해야 돼요. 연기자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능에서도 본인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전차카드의 주인공으로서의 카드를 부여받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승기의 타로 사주 중에서 연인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다음 시간에 이승기 2편 이어집니다.